짜잔. 아이고, 아이고 좋아라. 여기 어디야? 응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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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책 나왔어. 움직이면 안 돼요. 위험해. 응. 어, 나오면 안 돼. 위험해요. 응? 엄마한테 오려고 하지 마. 옳지. 여기 바로 집 앞인데 역시 다 같이 나오는 거 너무 힘이 드네요. 아이고 졸려. 졸린 게 아니라 뜯고 있구만. 응? 뭐야, 흥분했어. 너무 좋아. 저 name tag은 푸들루이님이 이벤트 하셨는데 저는 안타깝게 탈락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구매했어요. 아이고 망고 오랜만에 산책하는데 산책 잘하네. 응? 응. 오야 오야. 아이고 니네 다 데려나오기 너무 힘들다. 어? 다섯 마리는 진짜 무리고 니네 세 마리도 무리네. 어? 아주 그냥 집에 코앞에 나오면서도 힘들어 죽겠다 엄마가. 큰일 났네. 음, 탈락. 움직이면 안 돼. 오, 너희들 안으랴. 엄마 줄 당기랴. 아이고 바쁘라. 어? 얌전히 있어줘야 돼. 그래야 여기 잠깐 한 바퀴만 돌고 들어갈 거야. <laughs> 여기서도 이렇게 싸우면 안 되지. 밖에 나와서까지. 주황아가, 아, 주황이가 아니구나. 싸우면 안 돼. 사이좋게 있어야지. 응?
좋지? 바깥 세상 보니까. 어. 내 땅에 내려가는 거는 접종 다 끝나야 된대. 엄마도 그랬어. 응. 좀만 기다려. 엄마가 이렇게 잠깐 안 와서 바람 세게 해줄 테니까. 짜잔. 자, 이상 험난한 바깥 세상 구경기였습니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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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.